말씀을 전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제가 저번에 했을 때는 한 40분 정도 걸리겠지 생각하고 준비를 했는데 20분밖에 안 <laughs> 걸려가지고 제 뜻하지 않게 형제님들 좀 조퇴를 시켜드렸었는데 오늘은 시간 조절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한 달 전쯤에 장로 형제님이 수요일 말씀 좀 할 수 있겠느냐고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그때 이제 저한테 딱 드는 생각이 아, 벌써? 이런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은 이제 저희 교회에 또 말씀 잘하시는 형제님들도 많이 계시고 또 제가 저번에 한 거 한번 보셨으니까 한동안은 안 시키시겠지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벌써 1년이 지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무리 간증이 부족한 형제라고 해도 1년에 한 번 정도는 우리 성도님들께 교제할 말씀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도 들고, 또 저한테 이런 시간을 맡겨주시는 거는 또 말씀을 전하는 훈련도 좀 겸해서 하시라는 생각이시겠다 싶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은 제가 요즘에 뭐하고 지내는지 잘 모르시는 성도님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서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저는 지금 현대카드, 동양생명 양쪽의 위촉을 받아서 보험사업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하는 말씀 제목도 하나님 나라의 마케터라고 하는 건데, 저희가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전파할 것인가에 대한 제가 생각을 정리해서 해봤어요. 이제 저희 현대카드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전화를 걸어서 이제 좀 가입 권유를 하고 원하시면 가입도 도와드리는데요. 이 일을 하면서 제가 자주 드는 생각이, 이 영업이라는 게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거랑 은근히 유사한 점이 많다, 그런 걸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유사한 점을 이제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필요성을 느끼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랑 또 보험 가입한다는 거는 둘 다 잘 살고 있을 때는 필요성을 별로 못 느낍니다. 그래서 물에 빠져야지 아이고 하나님 하고, 내가 병에 걸려야지 아이고 보험 들어둘 걸 하잖아요. 근데 평소에는 저희가 아무리 주님 오실 때가 가까이 왔습니다, 건강하실 때 보험 들어두셔야 됩니다 해도 귀담아 듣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저희가 하루에 100명 정도 전화를 드려도 그 중에 한 3, 4분이 귀 기울여 들을까 말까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좀 입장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은 바쁘게 하루하루 살고 계시는데 갑자기 뜻하지 않은 시간에 전화를 걸어가지고 이런 암보험 상품이 있다 말씀드리면은 아이고 이런 귀한 정보를 주시다니, 이런 전화를 제가 기다렸습니다. 마침 제가 보험 가입하려고 하고 있었거든요. 지금 당장 계약하시죠. 이런 분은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 보험의 필요성을 느끼게 하는 데에 좀 많은 이제 좀 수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도 마찬가지로 이제 사람을, 우리 주변의 사람들 한 시간 잠깐 내서 교회에 오게 만드는 것도 너무 어렵잖아요. 그런데도 우리는 계속해서 이 복음을 왜 들어야 하는지, 하나님 모르고 살다가 죽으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그런 필요성들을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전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필요성을 느끼게 해줘야 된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많이들 아실 텐데요. 에스겔서 2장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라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형제님들 많이, 자매님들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저는 이 말씀을 어릴 때부터 들어왔는데 실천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제가 사실은 그렇게 막 달라붙고 하는 성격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 싫어 이러면은 저는 그냥 아 그래 이러고 놓아줍니다. <laughs> 그런 성격이기 때문에 제가 이 일을 하는데도 있어서 제가 잘 설명하다가도 뭐 누군가가 아 저는 근데 좀 그런데요 이러면서 약간이라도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면은 저는 아, 알겠습니다 하고 전화를 놔주거든요. 그럼 이제 그걸로 통화가 끝나요. 근데 판매를 잘 하시는 분들을 보면요, 상대가 싫다고 해도 어떻게든 웃으면서 자기 이야기로 이렇게 끌어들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 영업하시는 거 한 번씩 보면은 아, 보험 판매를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열심히 판매를 하시는데 저희가 하나님 나라를 전할 때 저것보다 이렇게 쉽게 놔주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이제 싫다고 하는데도 계속 계속 억지로 전해야 된다는 말씀은 아니고요. 한번 거절당한다고 해서 그 영혼을 완전히 포기하거나 하지는 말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거절당하더라도 계속 그 사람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이 사람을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해줄 수 있는 다른 지혜로운 방법이 있을까 하고 하나님께 구하고 고민하는 게 맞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또 세 번째는 훈련이 필요하다는 건데 베드로전서 3장 15절 말씀입니다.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저희들 업계에서는 생각보다 연습을 많이 합니다. 이제 준비된 대본만 줄줄 읽는 게 아니고요. 다른 사람 전화했던 콜도 들어보고 또 여기서 이런 대답 쓸만하다, 이런 발성 좋다 하면은 배워서 써먹고 하는데요. 그런 것처럼 저희들도 믿지 않는 분들에게 대답할 말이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광주에 직장을 다닐 때 일인데요. 이제 별로 안 친한 직장 선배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너는 왜 교회를 다니냐? 그래가지고 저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기 위해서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아, 그러면 나한테 한번 전도를 해봐라 그러시는 거예요. 사실 제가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었으면은 이제 그 상황은 너무 감사한 상황이잖아요. 줄줄줄줄 복음을 얘기해가지고 이제 설득을 해주고 했을 텐데, 근데 그때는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네, 그래서 제가 하면 항상 이런 <laughs> 사고가 생기네요. 예. 그래서 그 선배분한테 좀 횡설수설해서 복음을 전했어요. 사실 너무 좋은 기회인데 저는 그 제대로 전하질 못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그냥 아무 준비 없이 나오는 대로 그냥 막 말을 했는데, 이제 뭐 이 세상에서는 사실 전쟁도 일어나고 범죄도 일어나고 하지만 제일 사람들이 마음속에 원하는 가치는 사랑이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면서 본성을 선하게 만드셨고 이제 사랑을 원하게 만드셨기 때문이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좀 너무 좀 자신감도 없고 제가 얘기를 하는데도 뭔가 스스로 느끼기에도 좀 설득력이 없다고 느껴졌어요. 그래서 그 선배가 듣다가 아, 뭐야 재미없어 이러면서 그만해 이러고 얘기를 끝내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아쉬웠어요. 저는 내가 조금만 더 준비가 돼 있었더라면 이 사람에게 하나님을 더 잘 설명할 수 있고 또 더 흥미롭게 예수님을 알게 해줄 수 있었는데 제가 그 기회를 놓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나라를 전할 사명이 있는 사람이라면 언제 어떤 상황이든지 복음을 설득력 있게 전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훈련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항상 웃어야 된다는 거예요. 계약을 잘 따내시는 분들을 보면요, 표정이 딱딱한 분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계약 콜도 하는 내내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웃거든요. <laughs> 그냥 막 한 번씩 그냥 웃으면은 그냥 별 내용이 없어도 계약이 되고 그래요.
똑같은 내용을 똑같이 전해도 잘 웃으면 사람들이 마음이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비슷한 것 같아요. 이제 표정이 굳어있고 좀 다른 사람들이랑 다름없이 부정적으로 생각하기도 하는 사람이 다니는 교회는 별로 안 궁금하잖아요. 근데 항상 웃고 뭐가 그렇게 즐거운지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 그렇게 잘 순종하는 사람이 다니는 교회는 어떨까 참 궁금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이제 잘 전하기 위해서라도 안에서든 밖에서든 잘 웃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제가 이제 복음을 보험 판매에 비유한 게 약간 부적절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과격한 비유였을 수도 있는데 이제 거를 부분은 거르고 취할 부분만 취해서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이랑 보험은 다른 점도 많은데요. 이제 가장 큰 차이는 100% 수혜가 보장되느냐 아니냐인 것 같습니다. 보장성 보험이라는 거는 병에 안 걸리거나 내가 사고가 안 나거나 그러면은 보상금을 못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럼 원금의 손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죽음은 무조건 있고 사망 후에 심판은 무조건 있기 때문에 보험은 보험금을 탈 수도 있고 안 탈 수도 있지만 복음은 들으면 무조건 이득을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참 전하는 것에 있어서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그래서 올해 저희 교회의 또 비전이 전도에 힘쓰는 교회였어서 이번에 이렇게 전도에 관한 간증을 좀 나눴는데요. 사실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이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전도에 대해서 이건 내가 할 일이다, 주님이 나한테 주신 소임이다, 그런 생각을 잘 안 했습니다. 그때 제가 이런 생각을 깨뜨렸던 게 몇 년 전에 허윤욱 형제님 오셔가지고 여기 울산 중부교회에서 전도 세미나를 하셨거든요. 그때 이제 허윤욱 형제님 하시는 말씀이, 지금 밖에 있는 세상 사람들 가만히 두면은 다 지옥 간다. 근데 그 지옥 가는 영혼들 보면서 안 불쌍하냐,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여기 앞자리 가운데 자리 앉아 있었는데 형제님 저한테 지목해서 물어보시더라고요. 형제, 지옥 가는 사람들 불쌍해요, 안 불쌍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불쌍합니다 했더니 그럼 전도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대답을 못했어요. <laughs> 살짝 굳어가지고 바로 대답을 못했는데 실제로 안 하고 있기도 했고 해서 대답을 잘 못하니까 안 불쌍하게 생각하는구만 <laughs> 이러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든 생각이 너무 창피하더라고요. 이제 제 신앙적인 상태가 그대로 진단받은 기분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말씀 끝나고 계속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진짜 하나님의 심판을 있는 그대로 엄중하게 받아들이고 있나? 죽은 뒤에 심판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를 내가 알면서도 내 주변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한테 그 사실을 알리지 않는 게 정상인가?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요, 제가 생각하기엔 그건 정상은 아니더라고요. 만약에 1시간 뒤에 롯데백화점이 무너진다는 거를 제가 알면 백화점 쇼핑하러 가는 친구를 설득해서 가지 말라고 하는 게 정상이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를 네가 들으면 좋고 안 듣겠다면 꼭 그 무너질 백화점에 가야겠다면 그 생각도 존중하고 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는 정상적인 생각이 아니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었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전도해야겠다는 마음이 좀 강하게 생겼는데 마침 그때 하나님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에스겔서 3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인데요. 좀 긴데 같이 읽어주시겠습니까? 에스겔서 3장 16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시작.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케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예, 그래서 허윤욱 형제님 사건 있고 나서 얼마 뒤에 이 말씀 봤는데 저는 이 말씀 읽고 원래는 이런 생각이 들면 안 되는데 이 말씀 읽기 전으로 돌아가고 <laughs> 싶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모르면 안 해도 정상 참작이 되는데 알면은 핑계거리가 없잖아요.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심판이 있을 거라고 경고하시는 걸 백성들에게 전하라고 명령을 하시는데요. 내가 이 하나님의 경고를 전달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악인이 죽는다. 그러면 전달을 안 한 내가 죽인 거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너무 무서운 말씀인 거예요. 내가 복음을 안 전해서 그 사람이 제대로 된 복음 못 듣고 지옥 가면 내가 지옥 보낸 거라는 말씀으로 저는 읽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한테 복음 전하는 파수꾼의 임무를 맡기셨는데 나는 이 경고의 말씀도 알고 복음이 무엇인지도 알아요. 근데 알면서 안 전하면 그건 하나님이 나한테 책임을 물으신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읽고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이제부터 이제 저한테 영혼을 붙여주시면 제가 파수꾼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필요한 지혜와 용기와 말씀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기도하고 했는데요. 이렇게 기도를 드리고 얼마 안 돼서 제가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오토바이 타고 밤에 가다가 주차됐던 차가 갑자기 튀어나와서 옆으로 날아갔어요. 그래서 병원에 입원을 했었는데요. 별로 심하게 다친 건 아니었는데 이제 그때 광주에 있었기 때문에 광주 첨단교회에 계시던 김공수 형제님이 저한테 병문안을 와가지고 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형제, 내가 볼 때 형제가 사고가 난 거는 하나님 뜻이 있으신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일로 하나님이 뭔가 좋은 일을 하실 수도 있으니까 잘 기도해 보자고. <laughs> 네, 사투리를 쓰셔가지고 저는 암만 생각해도 교통사고가 그렇게 좋은 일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뭘까요, 하나님 뜻이. 뭐 과실이 9대1로 나왔으니까 뭐 마음 편하게 치료받을 수 있는 건 좋긴 한데 그게 하나님 좋은 의도일까? <laughs> 근데 그때 제가 쓰던 병실이 4인실이었는데요. 저하고 다른 교통사고 나신 아저씨 한 분이 계셨어요. 그리고 나머지 병상 2개는 비어 있어가지고 사실상 2인실로 썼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김공수 형제님이 저 병문안 오시면서 가지고 오셨던 두유를 그 아저씨 좀 나눠드렸거든요. 성도님들 병문안 오시면서 주고 가셨던 거 조금씩 나눠드리고 하다 보니까 그 아저씨가 되게 고마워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말을 좀 트고 하다 보니까 아저씨가 아, 저번에 오셨던 그 머리 하얀 분은 누구시냐 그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 교회 장로 형제님이다. 그러니까 아, 교회 다니냐 그런 얘기들을 좀 했었어요. 그러고 이제 좀 얘기를 좀 하다가 제가 잠시 병실을 나왔는데 그때부터 제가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예전에 직장에서 제가 제대로 전도 못했던 거, 그리고 허윤욱 형제님한테 또 한 소리 들었던 거 떠오르면서 아, 하나님이 나한테 이분을 전도해보라고 하시는 것 같다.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요. <laughs> 그냥 하겠습니다. 네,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 제가 하나님 저한테 이 영혼을 보여주신 것 같은데, 사실 저도 하나님 뜻대로 이분한테 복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근데 어떤 말로 시작해야 될지 막막합니다. 제가 전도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도하는 걸 하나님께서 원하시면은 저한테 작은 계기를 허락해 주십시오. 기도를 했는데요. 그리고 병실에 저녁 늦게 들어갔는데 그 아저씨가 원래는 침대에 계속 누워 계셨는데 침대에 나와가지고 그 의자에 앉아서 핸드폰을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병실에 딱 들어오니까 잘 왔다면서 나 좀 도와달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하고 봤더니 성경 어플을 깔고 계셨대요. 근데 어떻게 성경 읽어봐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본인이 살면서 한 번쯤은 성경 읽어보고 싶었는데 마침 생각나서 성경 깔고 있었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는 하나님이 완전 저한테 떠먹여 주시는 거잖아요. 거의 기도 응답을 이렇게 즉각적으로 세게 받아본 적이 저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앉아가지고 같이 앉아서 성경 어플 깔아주면서 뭐 일단은 복음서랑 로마서랑 뭐 이런 거 읽어보면 되게 좋고요. 이러면서 하나님은 성경은 하나님이 쓰셨는데 이거를 사람들이 구원받기 위해서 천국 갈 수 있도록 주신 책이다 이러면서 복음을 쭉 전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번 주일에 혹시 시간 되시면 교회에서 좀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다고 했는데, 교회 오시라는 말은 그렇게 큰 기대를 안 하고 했는데 그분이 아, 좋다고 교회 오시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번호 교환하고 딱 그 주일에 그분이 약속한 시간에 이제 저는 학생회 때문에 먼저 가 있었는데 딱 말씀 전하는 시간에 그분이 환자복 입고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말씀 같이 듣고 애찬 나누고 또 김공수 형제님이랑 같이 복음 교제도 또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은 나중에 퇴원을 하시고 이제 바로 당진으로 가셔가지고 교회로 연결이 되지 못했는데, 어쨌든 제가 경험한 거는 전도에 관한 기도는 하나님이 아주 강하게 응답을 해주신다는 거였어요. 사실 제가 살면서 저를 위한 기도는 정말 많이 했는데요. 사리사욕을 위한 기도를 드리면 하나님 잘 안 들어주시더라고요. 아주 미약한 응답이나 <laughs> 그 침묵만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하나님 일을 하고 싶다고 하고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 저한테 약간 푸시를 해주시는 건지 강하게 응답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참 놀라우면서도 감사가 되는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저 올해는 청년회도 전도훈련반 편성해서 20명 구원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고요. 또 학생회는 이제 제가 고등학교 남학생반에서 저희 반 학생들 구원 받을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도 부족하고 또 능력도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거기서 얼마나 역할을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부분만큼은 하나님이 맡겨주셨다고 생각하고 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맡은 자리에서 잘 섬겨 나갈 수 있도록 또 아직 구원받지 못한 청년들과 학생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요. 또 앞으로 이후에 제 진로를 위해서도 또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간이 딱 됐네요. <laughs> 네, 부족한 간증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